스읍스읍 잠 먹는 귀신. 내 작가가 어딨지? 백혜영글. <laughs> 왜 스읍스읍 잠 먹는 귀신인지 알아?
잠을 먹는 귀신이니까?
얘가 이제 왜 잠 먹는 귀신이 됐냐면 자기가 살아있을 때 자기가 자야 하는 시간만큼 잠을 못 자가지고 나중에 죽었을 때 잠빚을 갚게 됐어. 다시 이승으로 와가지고 기한 안에 다 갚아야 저승으로 갈 수 있는데 그 잠빚을 갚는 게 어떻게 갚냐면 자기가 자야 하는 시간보다 훨씬 많이 잔 사람들한테서 나오는 푸른 연기를 먹어야 된대.
음. 되게 발상이 기발하다. 보통은 돈을 갚잖아. <laughs> 그치? 근데 잠을 갚아?
<laughs>
왜?
그리고 악귀는 마음이 텅 빈 사람을 좋아해.
마음이 텅 빈 사람이라고? 악귀는 되게 못된 사람 아닌가? 아니, 못된 귀신으로 알고 있는데.
악귀는 그, 그, 뭐 때문에 악귀가 됐더라?
응.
<laughs> 아,
까먹었어?
어쨌든 그래서 얘가 갑자기 죽고 나서 이 주인공 이름이 누군지 까먹었죠. 아, 주인공의 동생이
너 이거 어제 읽었는데 왜 다 까먹어? 옛날에 읽었어?
<laughs>
펼쳐봐. 주인공 이름도 모르고 그러는 거야?
얘 동생 이름이 아령인데 아령이가 그 얘 대신에 이제 얘가 계속 엄마 때문에 공부만 하고 살게 되고 막 그랬나 봐.
응. <laughs> 아령이?
잠도 제대로 못 자고. 근데
아, 잠을 못 잔 이유가 공부를 많이 해서 그랬던 거야? 불쌍하다. 그걸 몰랐네.
그리고 졸려서 무슨 횡단보도에서 교통사고로 죽은 것 같은데.
진짜? 진짜 불행하네.
졸려서가 맞나 아닌가?
공, 공부하다가 <laughs> 어? 너무 졸려가지고 횡단보도에서 어? 교통사고로 죽다니. 그건 너무 불행한 거 아니야?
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교통사고로 죽어서 이제 잠비 깎는 귀신이 된 거죠.
음,
내가 하려는 얘기가 뭐지? <laughs> 아, 그래서 이제 그 동생이 대신하려고 막 그랬는데 엄마가 진짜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었나 봐. 근데
엄마가 원하는 건 그럼 뭐였어?
몰라. 나 진짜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 얘 나중에서야 후회하는 거지 그거를. 근데 그 동생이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제 점점 걔도 마음이 텅 비어가다나 그렇게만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얘가 주인공이 악귀가 동생 괴롭히는 걸 막기 위해서 막 그래요.
그래서 결국은 가족을 구하는 이야기야?
응.
재미있었겠네?
되게.
그래서 그렇게 빨리 읽었구나. <laughs> 이거 한 시간이면 2시간 만에 다 읽던데? <laughs>
어, 이건 오늘 읽은 거 아니잖아.
그러니까 어저께.
어저께 빨리 읽었어, 이걸?
응.
<laughs> 오늘 읽은 것도 되게 재밌었는데 뭐였더라? <laughs> 뭐였더라?
아, 이게 기억을 못해서 어떡해?
어딨지? 여기 있을 수도 있어. 이것도 진짜 재밌었어. 목소리야. <laughs> 안녕.